저를 보더니요 얼굴이 부었다고 합니다. 어제 실은 정영중님하고 자리를 같이 했는데 늦은 시간까지 했어요. 그래서 얼굴이 좀 부었습니다. 때론 미치고 싶을 때 있죠. 그래서 마음껏 취하고 싶고 어제 뭐 그런 밤이었습니다.
네.
김은주님을 뵈면 누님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누님으로 부르고 싶은데 제가 나이가 조금 많을 거예요. 생일이 좀 빠르든지. <laughs> 그래서 오빠라고 부르시죠?
<laughs> 네.
하여튼 굉장히 편한 사이가 돼버렸습니다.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으시느라고 마음고생이 좀 심하신데요. 네. 인생을 살아노라면 산전수전 공중전을 겪게 되고 그러면서 뭐 익어가는 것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골프도 잘하세요.
아유,
성격이 아주 야무지시고 또 꼼꼼하셔가지고 무슨 일이든지 잘하십니다. 지금 하시는 일이 크루즈 여행 사업을 하고 계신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많아서 오늘 모셨습니다. 일단 동영상 촬영이 되면 전 세계적으로 배포된다는 거 아시죠?
아우.
아직은 미력가 남아 나중에는 창대하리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저 캠코더가 잡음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마이크를 몇 번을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잡음을 못 잡아서 아예 조금 더 전문적 캠코더를 주문하기로 했습니다. 가격은 비싸지 않습니다. 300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조만간에 장비를 교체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제가 말이 많았습니다. 김은주님 소개해 주시죠. 자기소개.
네, 저 우연한 기회로 이제 윤 박사님을 알게 됐는데 정말 두루두루 마당발이시고 <laughs> 넓으신 것 같은데 또 이제 우리가 평생 살다 보면 일만 하면서 살아왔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저 뭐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인생, 그런 인생인데 여행으로 본인한테 휴가를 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는 또 이 회사를 만나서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회사를 만나서 크루즈 여행을 일반 여행사의 반가격으로 갈 수 있고 또는 무료로 갈 수 있다는 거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다 보니 저는 정말 평생 무료 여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무료 여행을 할 수 있게끔 모든 분들한테 이 정보를 나눠주고 싶어서 무료로 여행을 갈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보람되고요. 또 거기에 대해 또 연금성 있는 소득을 벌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께 전달하고자 하는데 오늘 또 윤 박사님께 전달해주고 싶어서 <laughs> 시간을 내서 왔습니다.
음. 나 그렇습니까? 제가 찍혔군요. <laughs> 찜 당했군요.
<laughs> 네네.
네. 흔히 그 당신 버킷리스트가 뭡니까? 라고 여쭤보면 첫 번째로 꼽는 게 크루즈 여행이고요.
음. 아, 그렇죠. 예.
크루즈를 빼도 됩니다. 여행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데 아침에 제가 SNS 하는 바람에 오늘 늦게 출근했습니다.
네.
오늘처럼 늦은 날이 처음이에요. 오늘따라 답장을 달고 꼬리를 달고 하는 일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한 분이 김성규 박사라고 계신데 그분이 지금 여행 중이거든요.
아, 그래요? 음. 아, 네. 어디요?
예, 가족 여행 중이세요. 동해 쪽으로 가고 계신데 솔라 무슨 뭐 그 호텔이라고 하는데 자기가 동행이 되면 50만 원짜리 방이 무료다.
아, 음,
그래서 꼭 자기한테 연락을 하면 무료 여행을 시켜줄 수 있다. 이제 그런 제안을 받았어요.
음, 음,
그래서 아, 한번 나도 동해로 가서 하루 저녁 푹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꼭 모시고 가야 됩니다.
음.
그래야 <laughs> 50만 원 절약이 됩니다.
아, 그,
그래서 방을 두 개 얻어서 한쪽 방을 하나 내주고 <laughs> 그러려고 합니다. 아무튼 좋은 사업하고 계십니다.
아, 예, 저는 이제 세계 일주를 크루즈로, 제 꿈을 세계 일주로 크루즈로 하는 게 이루어져서 제 꿈이 이제 그거예요.
예. 네네. 네.
그래서 그걸 할 예정이고요.
네네네네.
내년부터 이제 백신 이제 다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 내년에 네 번의 크루즈를 예약할 거예요.
네, 네. 네네.
1월에 북유럽, 아니 서유럽, 6월에 북유럽, 그다음에 9월에 하와이, 그다음에 12월에 미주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음, 음. 은주 씨와 함께 갈 수 있다면, 어디든 따라갈 수 있겠고요.
아, 네, 네, 언제든지. <laughs> 네네.
아, 여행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얼굴이 정말 동안이시고 피부도 팽팽하시고 곱디 곱습니다.
음, 아이고.
네, 오늘 또 의상도 완전히 파리 패션이십니다. <laughs> 네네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회사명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우리가 크루즈 여행을 즐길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실까요?
음, 음. 노트북으로 해야 되는데 괜찮아요? 노트북으로 해서
이거 보여줄 수가 있나요?
음, 네, 말로요?
동영상 촬영이 안 되니까 그냥 말씀으로. 네.
<laughs> 인크루즈라는 미국 회사고요.
네.
어, 이 회사는 설립한 지가 6년 됐어요.
네.
6년. 6년 됐고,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4년이 됐어요.
네.
근데 이제 처음에 들어오게 된 동기는 철도청에 근무하시는 분이 페이스북 친구를 통해서 미국에 있는 분한테 이 정보를 받아서 우리나라에 전파가 됐어요.
음.
그래서 이제 사이트가 전부 이제 한글로 다 번역에 번안이 돼 있고요. 전 세계 지금 170여 개국에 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언어는 14개국 언어로 다 번안이 돼서 다 누구나 다 내 글로벌로 내 사업이 될 수 있는 그런 글로벌 회사예요.
음.
그리고 선사와 직접 회사랑 이렇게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선사 15개의 선사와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선사 가격으로 이 회사는 회원들한테 크루즈 예약을 할 수 있게 도와준 플랫폼 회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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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좀 무식해요, 생각보다. 선사라는 단어를.
선박회사.
선박회사.
<laughs> 선박회사 주요 메이저 선사가 선박회사가 한 10개 정도 돼요.
네네.
그리고 전체 한 15개 정도 되고 크루즈는 한 500여 척이 돼요.
네네. 네네.
근데 상품은요, 2년치 스케줄이 크루즈 선사협회에서 2년치 스케줄이 이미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상품은 한 5천 개 이상의 상품이 내가 원하는 날짜, 원하는 지역, 원하는 숙박 일수, 원하는 배, 그거를 내가 휴대폰에 있는 앱을 통해서 이 회사의 회원으로 가입해서 검색해서 내가 원하는 날짜에 언제든지 예약을 한 다음에 선박회사 가격으로 떠나면 되는 거예요.
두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가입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요?
가입 조건은
그리고 사람을 동원해야 되는 건지요?
아니요.
네.
전혀 회원에는 가입 조건이 혜택만 있고 가입 조건은 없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월 회원이라는 거는 회비를 내야 되잖아요. 어떤 골프 회원권을 사더라도 목돈을 낸다든가 또는 뭐 월 회비를 낸다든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냥 회원의 조건이라고 그럴까? 예, 그거는 월 회비를 100불씩을 납입을 해서 그거 가지고 그 선박회사의 가격으로 원가로 직접 예약할 수 있는 플랫폼인 거죠. 예, 그래서 100불씩을 납입해서 제가 언제든지 뭐 10번을 납입하면 하든 한 달을 납입하든 그냥 회원이 되면 바로 14일 이후에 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우리가 왜 카카오 택시가 택시를 갖고 있진 않지만 고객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객과 택시 회사를 연결해주는 플랫폼이죠. 예, 예. 그러면 에어비앤비, 호텔스닷컴 이런 거는 숙박업소와 숙박 고객과 연결해주는 숙박 플랫폼인 거예요. 그렇지만 인크루즈는 크루즈 선사가 선박이 한 대에 2조 2천억이 넘는 거예요. 수용 인원은 보통 뭐 3, 4천 명, 4, 5천 명 돼요. 그런 지금 23만 톤까지 나와 있거든요. 5만 톤부터. 근데 크루즈를 갖고 있진 않지만 고객이 굉장히 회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회원과 크루즈 선박회사와 연결해주는 연결 플랫폼 회사인 거죠.
네네.
네.
그러면 100불씩 몇 년간 내야 되나요?
그런 약정 기간은 없어요.
평생 계속 내야 돼요?
예, 예. 약정 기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조회사나 이런 데는 10년 약정, 뭐 5년 약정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저희 회사는 약정 기간도 없어요. 그게 장점이에요. 장점이자 단점이겠지만, 뭐, 한 10번을 넣고 1년 정도 넣게 되면, 뭐 지중해라든지 이런 데를 얼마든지 그 금액으로 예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년 후에 지중해를 예약해서 갔다 오고, 맘에, 나 다음엔 안 갈래. 그런 분들은 그다음부터 회비를 안 내도 돼요. 그렇지만, 갔다 오고 한 번 갔다 오고 다시는 안 갈 거야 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얘기죠.
음, 음,
거의 83%가 재구매, 재여행을 갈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이후에 갔다 와서 전 안 갈래요. 다음부터는 그냥 회비 안 나가게 해주세요.
음.
그러면 본인이 본인 계정에 들어가서 카드를 빼면 돼요.
크루즈 여행은 되게 장기간 가는 거죠? 뭐 15박 정도 하지 않나요?
아니죠. 보통 이게 3박짜리도 있고 1박짜리, 2박짜리부터 그냥 한 달짜리, 세 달짜리도 있어요.
음, 그런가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음, 한 달짜리, 1박짜리도 있어요?
예.
1박짜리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지중해에서요.
음,
어떤 이동수단으로 쓰는 건데 우리는 여행객은 그걸 타는 거고요.
음,
뭐 예를 들어 바르셀로나에서 마르세유까지 이렇게 하룻밤 가는 코스도 자기가 예약해서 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가능하다.
예.
네네네.
로마에서
그래서 이제 여행을 못했을 경우에 원금을 회수할 수 있나요?
여행을 못했을 경우에요.
음,
이거는 여행으로 나는 가겠다라고 월회비를 내는 거잖아요.
음,
아, 그래서 요거는 저축해서 회사에서 두 배로 적립을 해주는데 요거 이제 얘기하면 <laughs> 복잡해지는데요.
음, 음,
원금 회수는 보험금과 좀 같다고 보시면 돼요. 보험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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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험금 왜 우리가 10번 납입하면 사실 회수할 게 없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여행을 가기 위한 목적으로 적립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만약에 나는 안 갈래 하고 나 환불해줘 이러면은 환불 조건은 14일 이내, 가입 후 14일 이내에 내가 딱 결정하고 나서 14일 이전에 환불해 달라고 하면 해줘요.
음, 음.
그렇지만 14일 이후에는 환불은 조건은 없어요.
아니 근데 10년이 됐는데 여행을 마음껏 못했다.
음, 음, 음.
남는 금액을 환불해달라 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10년 넣었을 때요?
음,
그건 안 되고요.
안 돼요.
양도는 돼요. 예.
음, 음,
내가 못 가고 어떤 분하고 같이 예약을 해서 갈 때 그냥 그분으로 크루즈 달러를 예약을 해드리고 돈을 받으면 돼요.
음, 음. 은주님은 어느 어느 여행을 해보셨나요?
저는 이제 이거 처음에 정보를 받고 엄마를 모시고 사실은 싱가포르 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연로하셔서 비행기를 6시간 못 타신다 그래서 일본 크루즈를 갔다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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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박 6일 정도.
음, 음,
그리고 그 다음 해에 몰디브를 또 예약했었고 작년이죠, 그러니까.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아시아 크루즈 가장 큰 배로 새로운 신형 배로 두 건을 예약했었는데 작년 코로나로 인해서 캔슬이 되고 환불받았습니다.
음, 음,
두 건을.
음.
그런데
살아가면서 다양한 세계 일주 크루즈 여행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축복받은 인생이겠습니까?
음. 예, 여행하면서 돈 버는 일입니다.
예, 예. 정말 좋은 일을 하시네요.
<laughs> 돈도 벌어요.
돈을 번다고요, 또? 어, 음,
연금성 있는 소득을 벌 수가 있어요. 예, 이 일을 전달해 줌으로써 회사에서는 이제 많은 홍보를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회원의 수에 따라서 또 연금성 있는 그 소득을 평생 여행하면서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예.
좋은 정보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고요. 노은동에 가면 GNC 골프 스크린 골프장이 있는데 송경환 님이 대표시거든요.
음,
날로 날로 번창하고 있는 사업을 하십니다.
음,
그냥 그 스크린 골프장만 운영하시는 게 아니라 체인 사업을 하고 계신 것이죠.
음. 체인.
예, 외국으로 수출도 하고 또 국내에 있는 60, 네네, 골프장을 만들어주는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골프, 스크린 골프를요? 음. 음.
신설 골프장을 여자분이시죠.
여자분이세요? 제가 이거 인크루즈 사업 만나기 전에 사실은 스크린 골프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아이, 그냥 매어 있기 싫어서.
그래서 이제 GNC 골프에서 만든 흰색, 예, 마스크 하고요.
<laughs> 아, 좋은데요? 음.
회색으로 두 장을 일단 선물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이고, 이런.
방문 기념으로. 그 다음에 마음을 움직이는 따뜻한 대화법이란 책에 사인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아이고, 이런.
지난번에도 책을 사인해드렸는데 입을 닦으시더라고요. 근데 한꺼번에 아마도 스폰을 하지 않을까, 크루즈 배를 한 척을 또 기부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합니다.
네, 무료로 여행을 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내년 봄에 책이 출간이 됩니다. 연애의 기술, 뜨겁게 표현하라. 우리는 표현을 잘 못하거든요. 저부터. 그래서 표현은 어떻게 하라? 뜨겁게 표현하라는 것이고요. 이 책은 2000년도에 한번 썼었어요. 이 책은 육체적 사랑, 정신적 사랑, 오락적 사랑 세 가지를 논하고 있거든요. 이 세 가지가 서로 삼각형 구조로 완성되었을 때 정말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한 번쯤은 읽어봐야 될 필독서이지 않을까 싶어서 책을 쓰게 됐고요. 이 책을 쓰게 되면 굉장히 바쁠 거예요. 그래서 크루즈 여행은 내년은 아마 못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굉장히 바삐 부름을 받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 원고가 있습니다.
네. 음.
잠깐 제 PR을 한 거죠.
네.
<laughs> 네.
내년 1년 두시고 후년에 가시면 돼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따뜻한 대화법을 써드릴 텐데 한자만 좀 좋아하시는 한자를 원하시면 제가 써드릴 거예요. 생각이 안 나시면 좋아할 호자, 네, 사랑의 자, 깨달을 각자, 아니면 감미로울 감자, 뭐 등등.
좋아요.
락, 즐거울 락자, 락자 좋겠다.
음.
무슨 자 써드릴까요?
네.
락, 즐거울 락. 늘 아름답게,
부자 부자도.
응?
<laughs> 부자 부자 있잖아요.
부자, 부자. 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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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 부자가 되면 여행을 떠나라. 김은주, 인크루즈.
아우, 이름이 예뻐서 글씨도 잘 되네요.
<laughs>
인,
I N I N C R U C R U I S E S I S E S.
C,
네.
크루즈.
이가 하나인데 둘을 썼어.
예. 네네. 더 길게. 크루즈. 네. 2021년 5도 10월하고도 오늘 18일.
18.
발음이 그러네요. <laughs> 크게 강하게 발음하면 안 돼요. 그냥 약하게 발음하시고 저도 이거 한자로 오래간만에 쓰겠습니다.
성함이요?
윤치영. 네. 네. 즐거운 락자 썼습니다. 최고의 가치 있는 글자가 바로 락자 아닐까. 항상 즐거움이 가득하소서라는 마음으로 락을 썼고요. 김은주님이 선택하신 글자입니다. 네, 인크루즈 사랑으로 함께 함으로 즐거움을 만끽하소서. 2021년 10월 18일 윤치영 배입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따뜻한 대화법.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면 천안들을 못 움직이겠는가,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앉으세요. <laughs> 일어나세요. 네, 받으셨으니 덕담 한 말씀 해주셔야죠.
아유, 날로 윤치영 스피치 학원이 학원이라고 그래야 되나?
저 앞에 보시고. 네네, 학원입니다. 네, 아카데미 학원.
예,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네.
예, 제가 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소통 명사과정에 실은 제가 초대했는데 바쁘시다는 핑계로 아직 입문을 안 하셨어요. 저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명사과정에 입문하셔서 명사로서 더 널리 세상에 유익을 전하는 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곧 입문하실 거죠? <laughs> 네, 웃음으로 화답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도 마음껏 즐거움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 김은주님이 하시는 인크루즈 사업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덕담 한 말씀 하시면서 오늘 인터뷰 마칠까 합니다.
예, 박사님의 사업이 날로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